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숄더프레스 자세를 해부학 이미지와 함께 쉽고 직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립부터 견갑 상완 리듬, 그리고 락아웃, 바의 경로까지 꼭 필요한 내용만 준비했으니 딱 세 번씩만 반복해서 시청해주세요. 숄더 프레스도 방식에 따라 밀리터리 프레스, 덤벨 shoulder press, behind neck press, seated shoulder press 등 종류가 정말 많지만 이번 시간에는 숄더 프레스의 기본이 되는 밀리터리프레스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밀리터리 프레스는 정말 좋은 상체 운동이지만 많은 분들이 부상 위험이 높고 어려운 운동으로 인식해서 헬스장에서 하는 분들을 찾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대로만 한다면 어깨 근육 발달에도 좋고 회전근개 근육에도 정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저는 실제로 어깨 운동 루틴에 빠짐없이 넣고 있고 어깨 사이즈 발달에 진짜 큰 도움을 받은 애정하는 어깨 운동입니다. 특히 밀리터리 프레스는 벤치프레스보다 훨씬 기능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루틴에 꼭 포함하시는 게 좋은데 이번에 최대한 쉽고 부상 위험이 낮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루틴에 꼭 넣어서 해보세요. 밀리터리 프레스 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첫 번째는 불안정한 그립입니다. 그립이 헐거우면 손목이 뒤로 꺾여 불안정해질 수 있고 만약 바를 머리 위에서 놓치게 되면 정말 치명적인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립을 견고하게 만들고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엇나간 팔꿈치의 방향입니다. 이게 바벨을 수직으로 밀어 올리면 팔꿈치가 아래를 향해야 되는데 팔꿈치가 바깥이나 뒤쪽으로 돌아가 있으면 제대로 힘을 쓰기 어렵습니다. 특히나 스미스 머신이 아니라 바벨을 들고 할 경우 잘못된 팔꿈치 방향 때문에 많은 부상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는 몸에서 멀리 떨어진 바의 궤적입니다. 바벨은 덤벨과 다르게 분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바벨을 머리 위로 뻗으려고 할 때 바가 얼굴 앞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벨이 머리를 지나 머리 위로 뻗어진 상태에서도 바의 위치가 무게중심에서 멀어져 있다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특히나 역학적으로 불필요한 힘의 분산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밀리터리 프레스 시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그립입니다. 벤치프레스와 마찬가지로 바는 손목뼈 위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손목을 너무 세우면 바가 앞으로 굴러 떨어질 수 있고 손목이 너무 뒤로 젖혀지면 손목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바를 양손으로 잡고 쥐어짜듯이 비틀면 쉽게 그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양손의 간격은 전완이 바닥과 수직을 이루는 정도로 잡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보다 바가 넓거나 좁으면 어깨에 추가적인 토크가 생기거나 팔에 부하가 많이 실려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바의 궤적입니다. 가슴을 들고 복부와 엉덩이 그리고 발에 힘을 줍니다. 이제 쇄골 앞에 있는 바벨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기 전에 적합한 상태로 몸을 만들어야 안전하게 힘을 쓸 수 있습니다. 상체를 약간 뒤로 젖힙니다. 만약 상체를 꼿꼿하게 세운 채 프레스를 하면 바가 몸의 무게중심에서 멀어진 상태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모멘텀이 커져 힘을 쓰기에 불리합니다. 역학적인 이득은 최대한 살리며 바를 들어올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빈바로 바의 궤적을 연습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락아웃입니다. 바를 머리 위로 뻗습니다. 바벨을 머리 위로 뻗었을 때 팔꿈치는 다 펴져 있어야 하며 바와 견갑골 그리고 midfoot은 수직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추가적인 레버리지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락아웃 시 팔꿈치는 바깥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합니다. 팔꿈치가 바깥쪽을 보고 있다는 것은 상완골의 외회전이 일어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뻗었을 때 상완골에서 충분한 외회전이 나타나지 않거나 견갑의 상방회전이 나타나지 않으면 어깨 관절에서 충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점에서 호흡을 크게 내뱉어줍니다. 바벨을 머리 위로 들 때 목에 압력이 가해지면 순간적으로 어지럽거나 기절하게 되는 증상인 혈관 미주신경 실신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실신할 것 같은 느낌이 온다면 재빨리 바벨을 rack에 놓거나 그냥 바닥에 집어던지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밀리터리프레스 자세에 대해 자세히 다뤄봤습니다. 어깨 근육을 키우기 위한 운동으로 밀리터리프레스, 덤벨 shoulder press, behind neck press, seated shoulder press 등의 프레스 위주의 동작들도 있고 lateral raise나 front raise, bent over lateral raise 등 수많은 이렇게 변형 운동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팔꿈치 관절을 이용해 이렇게 높은 중량을 드는 밀리터리 프레스를 꼭 숙지해서 기본 어깨 운동을 하는 걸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초보자라면 빈 바벨이나 십오 회 이상 가능한 무게로 세팅을 하고 이번 영상에서 강조한 기본 테크닉을 꼭 신경을 써야 하며 주 이 회 이상, 한 달 이상 꾸준히 꼭 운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중급자라면 무게를 조금 더 올려 팔 회에서 십이 회 반복 가능한 무게로 세팅을 하고 운동을 해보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상급자라면 육 회 미만 반복 가능한 무게로 무겁게 세팅하고 운동할 수도 있으나 운동 목표에 따라 프로그램은 다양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에 맞게 운동 프로그램을 스스로 구성하셔서 꼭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FITVELY 채널에서 다양한 어깨 운동도 다뤘으니 영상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나 레터럴 레이즈를 함께 루틴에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